비기 같은 거죠. 옛날로 따지면
비법. 그치.
그냥 쓰는 거야 그냥.
근데 그렇게만 하면 또 안 되니까 비법이라고.
그치, 내 비법이지.
그죠? 저기 어떤 비전.
어, 저거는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비법.
후암동의 자랑, 복서.
복서.
잘 나가던 복서. 사진 한번 찍으실래요? 이 배경이 맞나요? <laughs> 아니에요. 자연스럽게.
아니, 아니 사진을 뭔가 좀 자연스럽게 찍어야 되는데 빼고 빼고 있어, 빼고 있어.
평소에 그냥 하시던 대로. 그쵸?
관장님이 아는 백은 이 백밖에 없어.
어깨가 딱 생기게. 아, 그치. 샌드백.
뒤에
몸이 이상해졌어요.
자연스러운 구도를 하시면 안 돼요?
파이팅 포즈.
네, 딱.
네.
아.
원장님한테 가장 어울리는 포즈죠.
아니. 어, 어 역시.
<laughs> 딱 우리 스프레 한번 하지 뭐.
저 그냥 농담을 했을 뿐이에요. 저는 이제 팔 개월 차 복린이.
나도 복린인데?
언제나 그런 말 있죠. 대머리랑 장발은 뭐래도 전문가 같다. 저분도 찍어도 되나요?
아, 그럼 찍어도 되지. 복싱은 인사를 구할 필요 없어. 시작하면 바로 하는 거야.
동의 구할 필요 없이 그냥 다 찍어라.
그렇지.
그게 이제 관장님이 주신 아 동의를 구할 필요가 없어.
그렇지. 어. 동의 피할 필요 없어.
뒷모습이 멋있거든요. 되게.
어, 이 친구 말하자면 어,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그 생활체육 복싱 시합에서 금메달을 딴 친구.
일 등!
일 등.
이 서울 일 등!
서울 일 등. 백이 많이 움직이면 안 되는데. 백이 많이 안, 안 움직이게 좀 쳐야 돼. 이거 우리
어쨌든 이런 스포츠를 즐긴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야구, 하나, 둘.
아무리 평소에 자연스럽다고 해도 사진만 찍는다 그러면 약간 포즈가 약간 다 갑자기. 하지만 저희가 프로 아니겠습니까? 일단 표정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. 그죠? 진지해 보입니다.
굉장히 미남입니다.
네.
잘생겼어요.
미남입니다. 미남.
키만 조금 더 컸더라면 배우를 해도 되지 않았을까.
사진 보실래요?
어, 씨. 사진이 좀 만, 만족스러우신가요?
어, 만족스러워요. 아주 만족스러워요. 제가 웬만하면 존댓말 안 하는데요. 만족스러울 때만 존댓말 합니다. 제가.
아, 존댓말을 해주시는.
만족을 못 줬다가는 바로 링 위에서.
바로.
예.
어떻게 뭐 사십 퍼센트 한번 해요?
저는 뭐 사십 퍼센트
사진은 잘 나왔나요?
아, 역동적인 사진들을 좀 관장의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
초점이 왜 있다고 그죠? 메이웨더보다 존정이 많은 사나이답게 보여줬어요.
초점까지 피해버리시는.
네.
아, 메이웨더보다 많은 정적은 절대 아니고.
이 비엔에스 체육관의 장점.
첫 번째 비엔에스는 주차별의 프로그램이 따로 있어요. 총 이십오 주 프로그램이 따로 있는데 내가 지금 어디 배우고 있고 어디를 배워야 할지 시스템들이 잘 갖춰져 있어요.
비기 같은 거죠. 옛날로 따지면.
비법.
그냥 쓰는 거야, 그냥.
비법이라서 아무렇게나 막 아, 그냥 아무거나 근데 그렇게만 하면 또 안 되니까 비법이라고.
그냥 그냥 하는 거야. 어. 그치, 내 비법이지.
그죠? 저기 어떤 비전, 필살기 이런 거기 때문에.
어, 저거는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비법.
예. 또 다른 장점이
없는 것 같은데?
제가 알기로는 다른 체육관들은 관장님이 지도를 직접 해주시는 경우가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.
그렇죠. 아, 맞지. 그 지도를 내가 직접 해준다는 거야.
그죠? 여기서 운동하시면서도 미트도 정말 많이 잡아주시고 직접 스파링하면서 저희를 패기도 하시고 <laughs> 그런 어떤 좋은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건 자신감 있게 말- 직접 지도 많이 해주세요.
첫 번째, 집이 가까워야 돼. 두 번째, 그런 어떤 코치와 관장의 어떤 프로그램 인성이 좋아야 돼. 세 번째, 사람들이 처음에 우리 체육관 들어왔을 때 나 보면 신뢰가 더 간다 하더라고. 복싱으로서 신뢰가 더 간다.
아, 너무 잘생겨서.
그렇지.
아,
<laughs>
관장님 미남인 건 맞아요. 인정합니다.
아이, 아이. 거기서 뭐 부러졌다, 찢었다, 보험 처리하면 돼. 복싱은 패는 건 없어. 공정한 입장에서 공정하게 주먹과 주먹으로 싸우는 정말 피 터지는 열정과 정열로.
뭐가 터져야 되나요?
안 터지면 못 이겨.